하코네로 여행이 시작이 됐습니다. 하코네 사케 건배. 짠! 지금 도쿄역에 내려서 렌터카 찾으러 가고 있는 길입니다. 와, 날씨 너무 좋네요, 진짜. 하늘이 파래서 일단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도요타 렌터카 도착. 지금 나오는 차?
똑같네.
아, 같은 차인가요? <laughs> 차 이름이 야리스. 아주 귀여운 셋이 딱 타기 귀여운 그런 차네요. 아, 이제부터 2시 17분에 도착하는 하코네로 여행이 시작이 됐습니다.
<clears throat>
오, 열렸어, 열렸어.
우와.
<laughs> 시부야가 보입니다. 자, 첫 번째 휴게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너무 배가 고파서 뭐 좀 먹어야 되겠어. 오, 자판기로 입안에 넣었으니까 2번 하고. 헉, 벌써 나왔어? 벌써 나왔어? 완전 초스피드. 엄청 심플하게 생겼는데 냄새는 진짜 좋다. 심플하니.
뭐야, 김영 여기 오니까 더 맛있어.
맛있어. 완전 맛있어. 기사 아저씨들이 많이 오는 거 보니까 맛있는 휴게소네. 와, 진짜 꼬불꼬불 산길을 올라간다. 저 말도 안 되는 곳에 편의점이 위치하고 있어.
그러니까.
거기다 페일 에일 있고 레드 에일 있고 필스너가 있네. 유자 맥주 같은 건가? 강남씨가 마셨던 생맥주. 비르 아사히 슈퍼드라이. 도착.
음. 다 끝내야 되겠다.
도착, 도착. 되게 아담하다.
응.
생각했던 것보다 더. 체크인. Yes. 자그마한 로비가 있고 여기는 기념품 샵이 이렇게 또 있네요. 202호.
여기도 있네.
아, 여기 있네. 이게 잠옷이어서 나는 바지 그리고 202호 들어가 봅시다.
응.
우와, 우와. 네. 그리고 우와, 짠! <gasps> 여기서 뜨거운 물 받고 여기서 수다를 떨 수 있는 또
밤에.
이건 이제 밖에 온천할 때 레몬 넣고 이거 하라고 히노키.
어, 아까 그 히노키.
방에 가니까 이렇게 또 귀여운 바구니 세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 안에 보면 body wash 타올, 양말, 그리고 수건. 이제 온천만 하러 go go 하면 돼요. 온천하러 가볼까? 자, 여기가 여자, 여성, 남성.
여성. 저쪽이 남자. 이따 봐요.
즐거운 시간.
어, 나와서
메이지어 생우유로 이렇게 온천하고서 커피우유랑.
맛있겠다. 지금 현미경은 다 못 먹지.
맛있다.
응.
아, 온천 후에 커피우유 너무 맛있는데? 자, 이번에는 또 다른 온천을 하러. 이거는 예약한 거네. 아, 이렇게 사용자구나. 이걸 가져가서 내가 여기서 이렇게 골라서 쓰면 되는 거네.
응.
여기 여성 들어가자. 이게 그 강남시 Youtube에서 봤던 생맥주 어떻게 해야 된다고?
계속 올라와.
오, 그럼 따라 먹어야 되지.
생맥주처럼. 어때?
맛있어. 맛있어. 아니야, 진짜 맛있어.
맛있어.
너무 부드러워.
두효 씨 맛있는가요?
Super dry. 너무 맛있는데? 그것도 특이해. 후지산 맥주인가 봐.
음.
필스너. 자, 이제 저녁 8시가 돼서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こちらでお履物を脱いでいただいて。
테이크?
Yes.
오케이. 우와, 이거 너무 예쁘네.
밥인가 보다.
이 메뉴를 60분 동안 다 금액이 포함돼서 마음껏 먹을 수 있어.
음. 이건 뭐 하는 거야?
1시간 동안 무제한으로 마음껏 음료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맥주를 양껏 폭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두콩이 오,
손에 대봐. 엄지손가락.
이만해 이만해. 엄청 크네. 이 누른 거 아니야? 이렇게 쭉? 꾹. <laughs> 핑크 두부, 핑크 두부, 드라이, 부. <laughs> Beer. Thank you. Two beer.
Thank you.
Thank you.
맛있다. 그럼 이거 먼저 쓰세요.
이 맥주도 맛있다. 60분 동안 무제한이니까 마음껏 맥주를 마셔야겠어.
아우, 맛있네.
너무 맛있네.
그거보다 더 부드럽다.
술이 술술술 들어가네.
술술 술술술술.
술술술술. 요거는 하코네 특산물인 까만 간장에 졸인 계란입니다. 달걀.
사시미 튀김, 바비큐,
네, 밥.
그다음에 밥, 디저트.
그 다음 술이 나왔습니다. 사케, 아, cold 사케.
아,
하코네 사케.
<laughs>
<laughs> 우메사와. Thank you. 이제 요 소스에다가 찍어 먹는 사시미. 요거 뭐지? 요 되게 탱글탱글한. 아,
오케이.
하코네 사케. 아우, 엄청 이것도 부드럽네. 사케 독한 맛이 없다. 되게 부드럽다. 그 다음에 요거는 사케 칵테일.
아우, 아주 입맛을 확 돋구는 맛이네. 우메 사와 매실. 아주 그냥 막 섞어서 마시고 있습니다.
아직 얼마 안 됐어. 더 먹어야 돼.
맛있어.
달어?
맛있어. 별로 안 달아.
음.
하코네 사케 한 잔을
맛있는데?
건배. 짠! 열어볼게요. 오! 이번에는 차가운 매실주를 시켰어요. Cold. 아직 30분이 남았기 때문에 malt beer를 또 한 잔 시켰습니다. 바베큐가 나왔는데, 나 근데 왜 이거 먹으면서 이따가 꼭 라면을 먹어야지라는 생각이 들지?
음.
아, 아니, 라면 먹어야 될 것 같아.
<laughs>
<laughs> 완전 와규. 자, 이번에는 cold 우메슈를 시켰어요. Cold 우메슈. 아, 맛있네. 진하다.
맛있지?
료칸마다 온천도 중요한데 그 음식이 되게 자부심을 갖고 막 하더라고.
음.
이제 예정된 시간이 다 오고 있습니다. 1시간 동안 무제한으로. 근데 이 1시간도 대박인 것 같아. 술이 포함되어 있다는 게 진짜 대박이야.
음.
솥밥이 등장했습니다. 지금 맥주를 3잔에 사케 한 도꾸리, 우메슈를 2잔. 그러니까 지금 총 한 대여섯 잔 먹었는데 너무 졸립니다, 여러분. 너무 졸려서 아주 잘 잘 것 같아요. 그리고 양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처음에 적은 줄 알아서 이따가 야식으로 라면 먹으려고 그랬는데 못 먹어. 양이 너무 많아서 못 먹을 것 같아요. 이렇게.
와.
이게 뭐지?
초. 소리가 많이 나네.
우와! 선물!
뭐야?
열쇠고리, 벨. 짠!
이렇게 해서 만들어줬어.
이런 케이크 사이트에서 이제 주문을 할 수 있게 해줘서 한번 해줘.
음.
우!
일본은 다 해줘 또.
료칸에다가 얘기를 하면 여기는 또 케이크 사이트에서 주문하라고 링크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료칸에서 바로 받아서 픽업해서 케이크 파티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디저트가 도착했어요.
And for you.
For you.
Yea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irthday?
Birthday.
예뻐.
Birthday.
Mother.
Happy birthday.
<laughs> 1시간 동안 무제한으로 마실 수 있는 음료가 너무 좋았고, 그리고
Thank you.
진짜 여기 있는 거 중에서
코스도 거의 다 먹은. 그리고 코스 음식들도 너무 맛있었고 완벽한 저녁 식사였습니다.
마지막에 소다까지.
좋은 아침입니다. 밖에 너무 좋아요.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그 음식이 그대로 있는데 아침을 먹으러 왔어요. 너무 배가 안 고파서 죽으로 속을 달래보려고요.
Ah, thank you.
생선구이랑 오, 그러게.
아침에 푸짐하게 먹네.
On fire.
아,
Okay.
아, 구워 먹는 거구나.
Very hot.
<laughs>
And this soy sauce and salad sauce.
아,
Oh, yesterday.
아, 그치.
아,
<laughs>
케이크.
쏘리, 아.
너무너무 맛있어요.
아.
Thank you.
Thank you.